가자! 그렇지! 박수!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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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더덩, 띠, 띠, 덩, 더더더덩, 달아달아 밝은 나라 이태백이 놀던 나라 저기 저기 저달 속에 배수나무 박혔으니 옥도끼로 찍어댕겨 행도끼로 다듬어서 초가삼간 집을 짓고 양친 부모 모셔다가 천년만년 살고자 했더니 모두가 나를 버리네. 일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일성가신 우리 난곳 통일될 날을 기다린다. 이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이구십팔 열여덟 살 초년 행복이 웬 말이요. 삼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삼팔선이 가로막혀 부모 형제를 다 잃었네. 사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사주팔자가 뒤바뀌어 청춘과부가 되었구나. 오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우리 아빠 태신님은 만나볼라니 그지없네. 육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육이오 동란에 집 태우고 문전걸식이 웬 말이요. 칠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칠십 밀리 상포소리 세상 천지를 뒤흔드네. 팔자 한 장을 들고 보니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고생문이 활짝 열렸구나. 구자 한 장을 들고 보니 군인 간지 삼 년 만에 일등병이 웬 말이요. 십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십리백리 가던 길은 청년님을 만났구나. 띠디디딩딩 띠디디디 어머니 어머니 고달퍼요. 누구에게 원망을 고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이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든 여러분, 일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을 다 팽개치고 서로 서로 이해하며 여러분 가정에 행운 행운 있으시길 여기 있는 양재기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여기 있는 양재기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모든 신들이시여 잠깐 정지를 해야지. 그래야 빌어질 거 아니겠소. 여기 오신 모든 여러분들, 천북항의 돌구이 축제 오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아프지 말고 좋은 일만 있고 가정에 환한 웃음만 가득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마음먹은 뜻대로 모든 일들이 술술 잘 풀리고 코로나 절대 이겨내셔서 대한민국 만세 외치면서 우리 보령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고자 먼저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전, 예수님 전, 부처님 전, 성왕님 전, 칠성님 전, 성모마리아 전, 여호와 증인 전, 남녀 호랑이죠. 뭐 있어? 하늘과 땅을 책임지는 천지신명이시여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여기에 모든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여기 있는 각설이 양재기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laughs> 아이고 이렇게 빌어주는데 박수도 안 치냐? 다 같이. 그렇지. 서로 이렇게 가는 거 오는 거 아니요. 아이고 아보레 많이 팔았는가 보네. 다음 주에는 꼭 영업 잘 돼가지고 떼부자 되시오. <laughs> 예, 한 오십 개만 팔어. 내가 선전해줄게. 고마워. 감사해요. 어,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고. 그렇지. 하여튼 서로 이렇게 좋은 말을 해줘야 돼. 안 그냐? 아이고 우리 애기도 있었네. 애기가 이런 말 알아들으면 네가 그 큰 거요. <laughs> 근데 우리 애기들은 잘 못 알아듣겠지? 우리 애기는 공부 열심히 하거라. 아빠 말씀, 엄마 말씀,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 우더럼 공경하고, 이, 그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돼. 그래야 나중에 커서 아저씨같이 훌륭한 사람한테 시집가는겨. <laughs> 아니냐? 이게 우리나라의 오대 직업인 거 아시죠? 어? 선비사자가 들어가. 의사, 판사, 검사, 변호사, 엿장사.
그렇지. 아니요, 우리 애들한테 그래요. 집에 가서 어, 공부 잘하면은 야 열심히 말 잘 들으면 그 아저씨같이 훌륭한 사람 된다 하지 말고, 예, 공부하면 이런 놈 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애들 공부 열심히 한다. 예, 그거보다 낫지. 야, 그러면 신나게 한번 더 두드립시다. 어, 신나는 거 한번 가보자고. 그 저 이왕이면, 예, 아, 저, 저, 저 어디 갔어? 어, 저거. 아, 내 거 창고 갖고 오려고 해도 여기가 저 한 이백만 원짜리 사봤는데 여기 좁아가지고 못 갖고 와. 그래서 그냥 이걸로 칠게요. 이게 누구 거예요? 오월이 품바님 거야? 오월이 같이 생겼어. 왜 이렇게 커? <laughs> 자, 그러면 신나게 한번 가보자고. 예? 그 저, 저 밤이면 밤마다 뭐 그거 있잖여. 응, 아까 틀어달라는 겨. 아이고, 아이고, 오래간만에 그냥, 예, 코로나 때문에 죽으라고 쉬다가 저 대천해수욕장 조개구이 축제 하고 또 여기 이제 굴구이 축제 한다고 개막공, 개막 공연 하고 개막 공연을 딱 하고 나서 어제 폐막 공연 딱 했어요. 어제 폐막 공연. 그리고 이제 캔디 품바하고 저하고 어 여기 또 향단이와 예, 우리 철딱서니 공연단이 예, 또 초청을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이렇게 서로 예, 저는 음성 품바협회 회장을 맡고 있어요. 거지도 협회가 있네. 많이 컸어. 그리고 대회도 펼쳐가지고 예? 일 등에가 천만 원도 줘, 천만 원. 그럼 대단한 거예요. 안 그래요, 맹영? 형님, 형님네 동네 아니요, 음성. 그제? 예, 음성에서. 아이고, 진짜. 거기 또 이사님이, 바로 저기 우리 향단이 품바님이 이사님. 그럼 박수 많이 쳐줘야. 이게 서로 돕고 사는겨. 어, 하여튼 뭐 서로 서로 살아가면서 사는 게 최고요. 예, 하여튼 너무 욕할 것도 없고, 하여튼 뭐 열심히 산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기겠죠. 안 그래요? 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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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우리 어머니, 아이고, 오래간만에 여기 나오신 게 좋죠? 예, 그래. 자, 그러면 한번 신나게 한번 갑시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우리 보령 방문회입니다. 내년에는 얼마 남지 않았어. 이천이십이 년 바로 칠월 십육일부터 바로 팔월 십오일까지 어디 대천해수욕장 일원에서 뭘 하냐? 해양 머드 박람회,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가 이루어지는데 여러분들 많이 좀 오십시오. 어, 미리 사놓으면 가격이 싸요. 잉? 예. 자, 한번 신나게 그 저 뒤에 저 우리 저 오월이 품바님, 마음이 품바님하고 한번 같이 하자고. 어, 이왕에 하는 거 뭐, 예, 같이 협력을 해야죠. 예, 자꾸 옆댕이에서 떠들어싸게 기댕이가 저쪽으로 가네. 신경 쓰지 마. 거기는 거기고 우리는 우리요. 그렇게 뭐 그러고 여러분들은 자유요. 여기서 보다가 재미없으면 걸로 가. 거기도 재미없지. 거기도 뭐 팔지. 그럼 일로 와. 어? 그리고 집에 갈 때는 여기 와서 사서 가. 그러면 돼. 알았지? 다른 거 필요 없어. 뭐 가지 말라 오라 뭐 자기들 마음인데 뭐 어때요? 이것도 구경하고 저것도 구경하고. 예, 거기 간판 걸어놔도 오는 애는 없어. 아직 <laughs> 그렇게 여기서 구경하는 게 좋아. 자, 하여튼 너무 갈 것도 없고 열심히 삽시다. 자, 한번 가볼까요? 아파트!
자, 난타 갑니다. 별빛이 다리를 건너 사람들을 밝게 불지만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한마디 그리운 나에게 전화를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예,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한마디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들고 부셔 예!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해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한마디. 아무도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한마디. 예, 예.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오르는 게 싫어. 희미한 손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내 시작이는 첫째를 내 맘 알까 몰라. 멀리 떠나간 내 집은 커피 날 잊어버렸다. 잊지 말고 후회. 외로운 촌내지 비루지 어디서 날아와진 낙엽 예쁜 적 잊어 몰라 몰라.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오르는 게 싫어. 희미한 손등불 밑에서 내 마음 원하는 것 같아 싫어. 정답게 기다리는 내 나를 모를 거야 몰라. 멀리 떠나간 내 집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
내 마음 전해준 비극 어디서 날아왔던 사냥 예쁜 종이 접어 매니께 이 마음 달려들 텐데 어쩌나 이어서 밝은 날도 내 마음 모를 거야. 몰라 몰라 가자! 건강하게 여행을 떠납시다. 바로 천북산 굴축제로. 이런 걸 본다고 이런 거. 이른 언덕에 배낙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디 향해서 보령을 향해서 껌둥이 뒤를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 빛나는 사람 짙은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렸거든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토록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렸거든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천북으로 여행을 떠나요. 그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바다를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렸거든 계곡 속에 흐르는 물 보령으로 여행을 떠나요. 가자! 믿고 그리 깊은 산 중에 시원한 바람 반기네. 바다를 보며 노래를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렸거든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보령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예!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보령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보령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보령으로 여행을 떠나요. 헤헤, 앵콜.